안녕하세요, 동알입니다. 드디어 바람의나라 클래식에 중국이 업데이트되면서 다양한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는 퀘스트들 또한 생겼는데요. 오늘은 중국의 핵심 퀘스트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처음으로 장안성 중앙에 위치한 황궁 내부에서 오른쪽 황궁 내부 3에 있는 동천좌상이 황제전하가 불로불사에 대해 관심이 많다며 영단을 구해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국경지대에 있는 선비족장에게 이에 대해 자세히 물어보지만 중요한 얘기를 그냥 해줄 수는 없다고 말하죠. 그렇게 대방성에 있는 살쾡이굴 10굴에서 살쾡이 왕을 잡아 그의 가죽을 얻고, 대방성에 있는 코뿔소굴 10굴에서 코뿔소 대왕을 잡아 뿔을 얻은 뒤 이것들을 선비족장에게 가져가면 불로불사의 영단을 우리에게 건네주고, 이걸 장안성 황궁 내부의 동천좌상에게 가져가면 한 장당 체력과 마력을 500씩 회복시켜주는 백년설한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엔 장안성 중앙에 위치한 황궁 내부에서 왼쪽 황궁 내부 2에 있는 서천좌상이 요즘 만리장성의 상태가 걱정이라며 무너진 곳을 고쳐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국내성 대장간의 벽돌장수에게서 개당 100전에 판매하는 벽돌을 구매하여 만리장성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무너진 곳을 고쳐주면 됩니다. 저는 어렸을 때 벽을 수리해야 한대서 벽에 붙어 다녔었는데 그냥 아무 곳이나 돌아다니다 보면 자동으로 고쳐야 한다는 창이 뜹니다. 다만 낮은 확률로 수리에 실패하는 경우도 있으니 인내심을 가지고 진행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만리장성을 고치고 다시 서천좌상에게 돌아가면 벽돌로 수리한 횟수에 따라 다른 보상을 주는데, 만리장성을 10번 수리했을 경우 국내성 비서와 장안성 비서 5개, 50번은 의태시약 5개, 100번은 토깽이 변신시약, 1000번은 회호박 결정, 10,000번은 천풍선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내가 수리한 횟수는 정보창 맨 끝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황제 퀘스트는 우리가 늘상 해오던 왕캐와 같은 방식의 퀘스트입니다. 다만 이 퀘스트를 국내성이나 부여성이 아닌 장안성에서 하는 것이죠. 그렇게 장안성 황제에게 자신의 상황에 맞는 몬스터를 받아주고 해당하는 몬스터를 잡아준 뒤 장안성 비서를 이용해 황제에게 돌아가면 자신이 잡은 몬스터 경험치의 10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황제 퀘스트는 하루에 20회 제한이 있습니다. 이번엔 중국 남부 광동성 서쪽에 있는 복건성에서 시작합니다. 맵의 중앙에 있는 복건성 태자는 자신이 잃어버린 장난감들이 있다며 꼭 보답할 테니 이것을 찾아달라 부탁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만리장성을 수리할 때처럼 복건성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상아주사위를 찾고 상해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오색폭죽을 찾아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서성에서 청옥팽이를 찾아준 뒤 복건성의 태자에게 돌아가면 장난감 3개 중 하나만 인벤토리에 있을 경우 중국만두 10개를 받을 수 있고 2개가 있는 경우 튀긴 통닭 10개, 3개가 모두 있는 경우엔 팔과탕 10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보상 상태를 보아하니 아마도 저는 하지 않을 것 같네요. 이상으로 중국의 반복 퀘스트에 대해 알아보았고 다음은 일반 퀘스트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처음 중국의 진입로인 12지신의 서쪽에 있는 압록강에서 한가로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수선도사는 요즘 압록강이 속부터 썩어들어가고 있다며 이게 다 악어들의 배설물 때문이니 악어를 처치하고 그들의 피를 가져와 달라 부탁합니다. 그렇게 압록강에서 비영사천문을 통해 갈 수 있는 대방성에서 남동쪽에 있는 악어굴에 들어간 뒤 악어굴에 있는 모든 몬스터에게 드랍되는 악어의 피 3개를 획득한 뒤에 다시 수선도사에게 돌아가면 이걸로 압록강을 정화시킬 수 있겠다며 자신이 사용하던 수선도사의 머리띠를 건네줍니다. 다음은 장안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장안성 북문에 위치한 장안성 백성은 두 개의 검으로 나뉘어진 황실의 기보, 진황보검이 사라졌다는 소문을 들었다며 장안성 황궁 내부 오른쪽에 있는 북천좌상에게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라고 말하죠. 그렇게 북천좌상에게 진황보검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자 그것을 언급하는 것 자체만으로 우리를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그리고 당황스러워하는 우리에게 감옥의 간수는 자네에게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진다며 진황보검의 한 자루를 흉노족의 장로가 가지고 있다는 소문을 알려줍니다. 그러고는 종이 쪽지를 건네주며 부여성 북문에 있는 자신의 친구에게 가보라고 말하죠. 그렇게 감옥 내부에 있는 장안성 시궁쥐를 잡아 힘겹게 감옥 비밀 통로 열쇠를 얻은 뒤 감옥의 좌측 상단 구역을 통해 밖으로 나온 우리는 부여성 북문에 있는 문지기에게 쪽지를 건네주고 천상 복숭아를 받은 뒤 흉노족 1굴의 좌측 입구를 통해 11굴까지 가신 뒤 흉노족 장로의 집에 있는 장로에게 천상 복숭아를 건네주면 아들의 병을 고칠 수 있는 것은 이것뿐이라며 감사의 표시로 진황보검 중 하나인 진랑검을 건네줍니다. 이후 장안성 주막에 있는 장안성 백성과 한가롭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자신의 여행 동지인 영환도사가 범상치 않은 검을 발견했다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 뒤 장안성 주막 바로 오른쪽에 있는 영환도사의 집에 찾아가면 진황보검의 남은 한 자루 혈왕검에 대해서는 자신이 아는 것이 없다며 이에 관한 소식을 듣게 되면 바로 전해줄 테니 자신의 부탁 하나만 들어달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장안성 북동쪽에 있는 진시황릉에서 모든 강씨들에게 드랍되는 강씨의 손톱 100개와 진시황릉 15굴에서 나오는 만년 원기의 손톱을 모아 가져가면 고맙다며 혈왕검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면 꼭 알려줄 테니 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부탁하죠. 그리고 우리에게 설명을 들은 영환도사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검과 특징이 비슷하다며 검을 살펴보더니 그것이 혈왕검인 것을 눈치채고 기꺼이 우리에게 건네줍니다. 그렇게 얻은 진랑검과 혈왕검을 황궁 내부의 북천좌상에게 가져가면 덕분에 황실이 평온을 되찾을 것이라며 감사의 의미로 강철 손목보호대를 건네줍니다. 다음은 또다시 장안성입니다. 이번에도 장안성 중앙에 위치한 황궁 내부 좌측에 있는 장안성 장군은 요즘 백성들이 후 때문에 집 밖을 나가는 것조차 두려워하고 있다며 후를 퇴치해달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현도성 북서쪽에 있는 후굴에서 후를 퇴치했다는 증거로 후의 뼈 500개를 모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후를 열심히 잡아 500개를 모아가면 완전히 후의 뿌리를 뽑기 위해 이번엔 마계천신의 뼈를 가져와달라 부탁하고 후굴 10굴에 마계천신을 잡고 마계천신의 뼈를 가져다주면 감사의 표시로 강철투구를 건네줍니다. 마찬가지로 장안성 황궁 아래쪽에 홀로 강을 바라보고 있는 공주는 배를 타다가 옆나라의 왕자가 준 반지를 빠뜨렸다며 옆나라와의 관계가 위험해질 수도 있으니 꼭 반지를 찾아달라 부탁합니다. 그렇게 공주의 바로 아래쪽에 있는 장안성 강 속의 10굴에서 장안성 여왕 인어를 잡아 공주의 반지를 획득한 뒤 공주에게 가져다주면 아주 약소한 선물인 청옥 반지를 건네줍니다. 다음은 장안성 남쪽에서 남경 6굴까지 이동한 뒤 남경 6굴의 좌측에서 세계지도를 통해 상해 2로 오게 되면 해안가 근처에 있는 선원이 지난번 항해 때 심상치 않은 바다의 날씨로 인해 방향을 알려주는 귀한 물건인 지남침을 잃어버렸다며 보답은 충분히 할 테니 이것을 제작해달라 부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장안성 비서를 통해 장안성에서 현도성으로 넘어간 뒤 현도성 동쪽에 있는 대장간에서 자철공에게 지남침의 제작법에 대해 듣게 됩니다. 그렇게 다시 남경으로 돌아가 남경 6굴에서 상해 2로 넘어간 뒤 비영사천문을 통해 남쪽으로 가면 상해 1로 이동되는데 바로 아래쪽에 있는 광동성으로 넘어간 이후 광동성 북쪽에 있는 괴성굴 10굴에서 괴성왕을 잡아 자철석을 얻고 강서성 또는 복건성에 있는 무슈슈굴에서 모든 몬스터들에게 드롭되는 무슈슈의 뿔 10개를 모아 다시 현도성 대장간의 자철공에게 가져가면 지남침을 제작해주는데 이걸 다시 상해 2의 선원에게 가져다주면 감사의 의미로 지난 항해 때 그물에 걸린 보물이라며 청옥의 귀걸이를 건네줍니다.
이번엔 낙양성 남쪽에 위치한 남경 1굴에 있는 산소 소탕대장은 이름 그대로 산소를 소탕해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이곳의 산소들은 모두 각자 종류에 맞는 뿔을 드롭하는데 우리는 이곳 남경이 아닌 남양 1굴에서 10굴까지 전부 등장하는 백산소, 황산소의 뿔 50개, 남양 236, 89굴에서 등장하는 청산소개의 뿔 30개, 그리고 다시 남경으로 돌아가 남경 모든 굴에서 나오는 적산소개의 뿔 30개, 남경 236, 89굴에 나오는 녹산소개의 뿔 30개, 마지막으로 남경 6굴과 남양 6굴에서 등장하는 산소교양의 뿔 1개를 모아 남경 1굴의 산소 소탕 대장에게 건네주면 감사의 의미로 흑영 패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소탕 퀘스트의 순서는 이렇지만 동선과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재료를 한 번에 모아서 완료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엔 광동성에서 시작합니다. 광동성의 남쪽 뇌신굴 아래쪽에 위치한 마타는 바로 앞에 있는 집에 사악한 귀신을 임시 방편으로 가둬놓았는데 점점 더 강력해지는 귀신을 영원히 가두기 위해 복마병이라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복마병을 제작하기 위해 12지신의 유적 서쪽의 압록강에서 천선도사에게 육각수에 대한 정보를 듣고 다시 광동성으로 돌아가 뇌신굴에서 뇌신황을 잡아 육각수를 얻은 뒤 광동성 북쪽의 세계 지도를 통해 강서성으로 넘어가 북서쪽에 있는 염유굴에서 염유황을 제외한 모든 염유들을 잡아 모래주머니 50개 정도를 모아줍니다. 이후 장안성 비서를 통해 장안성으로 이동한 뒤 남쪽에 있는 영환도사에게 찾아가면 이전에 강씨 처치를 도와준 것의 보답으로 아무런 대가 없이 항마부적을 건네줍니다. 그리고 다시 장안성 남쪽의 남양을 지나 광동성에서 복건성으로 이동한 뒤 복건성 대장간으로 들어가 유리공에게 이전에 염유굴에서 모았던 모래주머니를 건네주면 확률적으로 순수한 모래주머니로 감정해주는데 이 순수한 모래주머니 10개를 모아 유리공에게 전달하면 투명 항아리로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육각수, 항마부적, 투명 항아리를 모아 다시 광동성의 마타에게 돌아가면 귀신을 가둘 수 있는 복마병으로 만들어주고 이 복마병을 가지고 바로 앞에 있는 천년 원혼의 집으로 들어가 처녀 귀신을 잡고 다시 마타에게 돌아가면 보상으로 금편의 목걸이를 획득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중국의 대표적인 퀘스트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워낙 중국 퀘스트의 종류가 많아 한 영상에 전부 담기가 애매해서 다음 영상은 소림사 관련 퀘스트와 정말 약소한 보상을 주는 가벼운 퀘스트들에 대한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